안녕하세요. 봉봉입니다. 우선 고백할 타이밍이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누군가를 순수하게 좋아한다는 게 정말 쉽지만은 않은 일이잖아요. 그런데 고백할 때 한 가지 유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. 그건 고백 자체가 관계를 어느 정도 결정지을 수 있다는 거예요. 평범한 친구 사이나 썸을 타는 관계였어도 일단 고백을 하는 순간 연인이냐 남이냐를 결정해야 할 확률이 높아요. 물론 아닌 경우도 있지만 분명한 건 지금처럼 편한 관계가 될 수는 없다는 거죠. 만약에 상대방을 정말 놓치기가 싫고 내 마음도 쉽게 정리가 안 될 것 같으면 애매한 시점에 고백을 하는 것은 반드시 피하셔야 됩니다. 고백을 하기에 정말 좋은 타이밍은 서로가 좋아하는 것도 잘 알고 있고 어떻게든 시간을 내서 만나라고 할 때예요. 함께 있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시간이 너무 빨리 간다는 착각이 들 정도라면 그때가 고백하기 가장 좋은 타이밍인 것 같아요. 사실상 고백이라는 게 서로가 좋아하는 걸 확인하는 과정에 불과하지 고백을 해서 사귀느냐 아니냐가 결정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애초에 어느 한쪽이 호감이 없다면 고백을 받을 이유가 없을 테고 설령 호감이 없는 상태로 고백을 받았더라도 금방 헤어질 가능성이 높겠죠. 생각보다 양쪽의 마음의 무게를 맞춘다는 게 어려운 일이랍니다. 하지만 상대방이 호감이 없다고 해서 꼭 포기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굳이 고백이 아니더라도 내 마음을 전할 수 있는 방법은 많으니까요. 상대방이 좋아하는 선물을 줄 수도 있겠고 남들보다 더 많이 배려해 줄 수도 있겠죠. 맛있는 거를 사줄 수도 있고요. 생각해보면 방식은 정말 많은 것 같아요. 하지만 이렇게 내 마음을 계속 표현해도 상대방이 받아주기는커녕 철벽을 치는 상황이라면 그때는 그냥 마음을 정리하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. 물론 마지막으로 고백을 해볼 수도 있겠지만 애초에 받아줄 거라면 철벽을 칠 이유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오늘은 고백할 타이밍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여러분도 좋은 타이밍을 잘 잡으셔서 꼭 고백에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